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 아침입니다. 서해안 지역과 중부 내륙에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대기가 정체되면서 낮 동안에도 연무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교통안전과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밤부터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북부 지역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 내일 새벽 남부 지역으로 확대되겠지만 비의 양이 그리 많지는 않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이 많겠지만 밤부터 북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일 도에서 칠 도, 낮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십오 도 내외로 포근하겠는데요. 다만 일교차가 십오 도 이상으로 크겠으니 급격한 기온 변화로 인한 감기나 면역력 저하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는 비가 내리겠고요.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충청권과 전라권, 경상 서부 내륙, 제주도에는 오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한 오후부터는 강원 영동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보이니까요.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봄비 소식이 잦겠습니다. 목요일은 제주도와 경남권, 전남권에, 토요일에는 영동과 경상권, 제주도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제주도에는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계속해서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봄꽃들이 종종 보이곤 하는데요. 낮에는 포근한 날씨를 보이면서 나가고 싶은 마음이 크지만 연일 미세먼지와 코로나십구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 만큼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